자, 계속해서 이어지는 무대는 해피촌 팀의 황건평 씨의 굿모닝 민국 씨입니다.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릴게요.
무대 좋고 조명 좋고 근데 배우들 다 어디 갔노? 다 치아삐라. 막 내리라 막 내리라고. 사느냐 죽느냐 어느 쪽이 더 인간다울까? 아니면 가혹한 운명을 받고 참고 견딜 것인가? 아니면 밀려드는 재앙에 맞설 것인가? 자면 그뿐이겠지. 잠은 자면 꿈을 꿀 테지. 하지만 이 고액 같은 인생에 집착이 남는 법. 그래, 한민국 안지 일막 남았다. 멋지게 커튼콜 해야지.
네, 수고하셨습니다.